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에서 노인이 만든 호미가 아마존에서 정말 인기.
자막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명혁입니다. 췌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뒤쪽에 숨어있는 작은 장기입니다. 소화효소와 호르몬을 분비해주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하죠. 우리가 매 끼마다 음식을 먹게 되면요, 췌장에서 소화효소를 분비해서 음식물을 소화시키게 됩니다. 섭취한 음식물을 세포가 쓰는 연료로 전환시켜주는 일도 하지요. 이렇게 중요한 일을 하는 췌장에 이상이 생기면 급성 만성 췌장염 또는 췌장암 등 췌장 질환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췌장암은요, 우리가 걸리는 모든 여러 가지 암 중에서 예후가 가장 나쁜 암인데요. 췌장이라는 장기가 깊숙이 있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쉽지 않고, 종양이 아주 커지기 전까지는, 또 다른 장기로 전이되기 전까지는 별다른 증상이 없다는 점에서 더 큰 어려움을 주는 암입니다. 췌장암 환자 가운데 오 내지 십 퍼센트는 유전적인 요인을 가지고 있지만요, 생활습관에 의해서 발생이 대부분 일어난다고 하니까 이 방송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정보 매체인요, Eat This Not That과 액티브비트 닷컴의 자료에 의하면요, 췌장암 예방에 의해서 피해야 할 습관과 췌장 건강에 좋은 식품을 소개한 자료가 있습니다. 오늘 췌장 건강에 좋은 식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췌장암을 유발하는 아주 나쁜 습관으로는 첫 번째는 흡연입니다. 췌장암의 발병 원인 중 가장 많은 이십오 퍼센트가 흡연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각종 연구에 따르면요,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췌장암에 걸릴 확률이 두 배에서 열 배까지 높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반드시 담배를 끊어야 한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가공육입니다. 소시지나 베이컨 같은 가공육을 매일 오십 그램씩 먹을 때마다 췌장암 관련 위험이 십구 퍼센트씩 증가한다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꼭 멀리해야 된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알코올입니다. 바로 술이지요. 알코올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요, 아세트알데히드라는 성분으로 바뀌어서 위에서 흡수가 되는데요. 이 아세트알데히드는 우리 몸에서 디엔에이에 손상을 입힌다고 합니다. 손상된 세포는 스스로 복구하려는 시도에 나서고 그 과정에서 오류가 나면서 암세포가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이 아세트알데히드는 이미 세계보건기구에서 일 급 발암물질로 규정하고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과음은 가급적 삼가해 주셔야 된다는 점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췌장암 발병 요인으로 네 번째는 비만입니다. 비만. 미국 국립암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비만한 사람은 체중이 정상적인 사람에 비해 췌장암에 걸릴 확률이 사십오 퍼센트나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성인이 되면서 급격히 살이 찐 사람들은요, 더욱더 조심해야 하는데요. 살이 찐 사람이 췌장암에 걸릴 경우 생존 확률도 현격히 낮아진다는 것입니다. 췌장암은 발병되면 치료도 어렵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 식단 조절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췌장암을 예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요, 췌장을 보호해주는 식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음식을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을 비롯한 양파, 파 등의 파속식물에는요, 황이나 아르긴, 올리고당류, 폴리브노이드와 같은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이 췌장의 조직을 건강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많이 먹는 사람은 췌장암 발병 확률이 오십사 퍼센트나 낮아진다고 발표가 있습니다. 췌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두 번째 식품 바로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요, 혈당 지수를 낮출 뿐만 아니라 췌장을 보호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고구마는 장기 기능을 증강시키고 췌장암 발병을 크게 낮춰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는 것입니다. 췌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세 번째 식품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위에도 좋은 것이 췌장에도 좋다는 것입니다. 췌장 건강에 염려가 되신다면요, 브로콜리를 비롯한 십자화과 채소를 많이 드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미국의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처럼 루테올린과 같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식품은 췌장암 세포가 형성되는 것을 차단해 준다고 합니다. 췌장 건강에 좋은 다섯 번째 식품은요, 버섯입니다. 미국 인디애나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복령버섯으로 만든 치료제는 췌장암 발생과 연관이 있는 유전자를 차단한다는 사실을 알아낸 것입니다. 버섯 속에 들어있는 각, 각종 영양소는 항암 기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요. 버섯은 우리 식탁에 빠지지 않고 올려야 된다는 점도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체리인데요. 체리에는 각종 항산화제와 페릴릴 알코올이 충분하게 들어있어서 췌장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암 중에서 가장 치료가 어렵다는 췌장암은 식생활이 바뀌면서 우리 사람들에게는 이제 많이 발병하는 암이 되었습니다. 좋은 식습관과 좋은 음식을 잘 실천하셔서 췌장암으로부터 염려를 놓고 사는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